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수행실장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어, 지난 대선 일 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님을 경선, 본선, 인수위까지 약 일 년 동안 모셨던 국회의원으로서 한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많이들 얘기하죠. 진정한 정권 교체는 내년 총선의 승리다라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지난 대선 승리 정말 어려웠습니다. 뭐가 어려웠습니까, 여러분? 지방의회 민주당 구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국회의석 백팔십 석을 석권하고 있는 민주당과의 이 싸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동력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 계신 포천, 가평, 이 당협, 그 의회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사실 우리 국민의힘은 국회의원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입법활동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범야권 백팔십 석을 상대하기에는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의회 폭거, 입법 독주, 이 민주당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백십삼 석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실질적으로 입법 활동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이 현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 승리를 하고 탄생했습니다. 하지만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육개혁, 노동개혁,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내년 총선 기필코 승리해야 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죠. 내년 총선 단순히 국회의원 한 명을 뽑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또한 아까 인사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많이 봤는데요. 김기현 당대표, 윤재옥 원내대표, 정우택 국회 부의장님, 여러 국회의원님께서 많이들 최춘식 의원님께 어, 인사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소통과 성실입니다. 저도 국회에서 이 최춘식 의원님 굉장히 존경합니다. 왜 존경하겠습니까? 밥을 많이 사줍니다.
후배들에게 따뜻한 손길, 본회의가 열두 시에 마치면은 손 붙잡고 나와서 김치찌개에 소주 한 잔 사주시는 이 따뜻한 마음과 선배를 존경하는 마음, 그래서 이 소통과 이 성실이 가장 많이 나온 분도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와서 최춘식 의원님께서 가장 감명 깊고 잘하신 일이라고 하는 게, 대부분의 당원 교육이나 어, 당원 연수회를 가면요, 서로 후보들 간에 소개도 시켜주지도 않고 내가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나만 자랑하고 내 소개만 하고 끝납니다. 그렇지만 우리 최춘식 의원님 어떻습니까? 내년에 총선에 나올 후보 한 분 한 분 소개해주면서 정정당당하게 경쟁을 하겠다는 이 소신, 이 너그러움, 너무나 이 포천 가평 자랑스러운 인물 아니겠습니까? 저도 윤석열 대통령 수행실장 일 년을 했지만은 그게 경력인 것이 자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이 포천 가평에 와서 최춘식 의원 내년 총선 후보자 한 명 한 명 한 명 소개해 주시고 정정당당하게 경쟁에서 이기겠다는 마음, 최춘식 의원님의 후배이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국회의원으로 자랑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최춘식 의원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우리 국민의힘 요즘 굉장히 힘듭니다. 집권 여당이 됐는데도 매일 시위하고 집회하고 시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집권 여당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의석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자, 내년 총선 우리 최춘식 의원님과 함께 포천 가평 당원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서 진실한 진짜 우리가 정권 교체 마지막 남은 하나 총선 승리를 위해서 최춘식 의원님께 힘을 보태주시겠습니다. 그러면 포천 가평 당원분들을 믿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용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소통과 성실, 정정당당의 아이콘.